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4장 3절에서 24절이에요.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할게요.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느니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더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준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어느 순간에 우리 믿음이 이전보다 더 깊어지고 혹은 더 단단해지고 더 넓어지고 더 높아지고 이렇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계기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할 때 있는데 이른바 믿음의 도약이라는 것을 우리가 할 때가 있죠. 보통 우리는 언제 이런 믿음의 도약을 하느냐? 평소에 의구심을 갖고 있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읽다가 아, 그 문제가 이것이 해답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죠. 또한 전에는 이 한쪽 면밖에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마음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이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었었는데 어느 순간에 그것들이 예를 들어 말씀을 듣는다던가 아니면 큐티를 한다던가 찬양을 한다던가 그럴 때 딱 깨달아지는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그게 딱 깨달아지면은 아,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하나님의 생각이구나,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는 믿음의 도약이라는 것을 해요. 이전보다 깊어지는 우리의 신앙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도약을 하는 계기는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깨달아가지고 이렇게 됐다기보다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지혜의 영이다라고 하잖아요. 지혜의 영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을 통해 우리는 믿음의 도약을 할 수 있는 어떤 경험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매 순간 이런 믿음의 도약들을 계속 일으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경험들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물론 아주 인생에서 너무나도 극적이고 드라마틱한 그런 믿음의 도약을 경험하는 경험들, 믿음의 도약을 일으키는 경험들이 이렇게 크게 크게 있을 때가 있죠. 그런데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도 우리 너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믿음의 도약을 일으키는 경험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가장 좋은 신앙생활, 크리스찬으로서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깨닫는 거예요. 나의 좁은 관점이 하나님의 넓은 관점으로, 나의 약한 믿음이 하나님의 강하게 하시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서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바라는 거죠. 이런 면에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위대한 그 관점의 변화를 경험한 인식의 변화, 그러니까 패러다임 shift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패러다임 shift를 경험한 한 여인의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주 특이한 배경을 가진 여인이에요, 이 여인은. 그래서 이 배경 때문에 이 여인 사실 자신의 인생이 일평생 반복되는 그 루틴을 벗어나기 힘든 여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의 가장 상식적이고 당연한 모습이었으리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한테 인생의 변곡점이 찾아와요. 패러다임 시프트를 경험하죠. 그 결과 인생이 새롭게 바뀌었다라고 믿게 되는데 그 계기는 저는 예수님과의 만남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만남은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의도된 만남입니다. 예수님이 의도하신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 여인이 살던 마을로 들어가셔서 의도적으로 그곳에 머물러 계시다가 의도적으로 만나서 대화를 하는 거죠. 원래 이 여인이 살던 이 지역 그리고 이 여인의 마을은 유대인들이 지나다니기도 꺼렸던 그런 지역이었어요. 사마리아. 이 여인은 사마리아 여인이잖아요. 사마리아 사람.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 사마리아인들 간의 그 당시의 관계는 매우 안 좋았습니다. 갈등 관계였어요. 서로 미워하고 서로를 무시하는 관계. 특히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너무나도 그게 심했었죠. 철저한 유대 율법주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마리아 지경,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는 그 지역을 내가 밟는 것도 너무 더럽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그 지역을 돌아서 왔어요. 시간이 더 많이 걸리더라도 그냥 그만큼 싫어했다라는 거죠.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지리적인 이유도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남에서 북으로 길쭉하게 생긴 나라예요. 우리나라보다 더 심하죠. 동서 간의 폭보다 이렇게 남북 간의 길이가 훨씬 더 깁니다. 그 남에서 북 혹은 북에서 남으로 그 사람들이 왕래를 하기 위해서는 중간에 껴있는 사마리아 지역을 거쳐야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어쩔 수 없이 사마리아 지역을 다닌 것이죠. 그런데 그것도 싫다 하면 더 험하고 먼 길로 돌아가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만큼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들 간의 관계가 안 좋고 서로 싫어했었는데 예수님이 굳이 예수님의 정체성은 유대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는 그 사마리아 사람의 마을인 수가라고 하는 마을로 들어가십니다. 제자들을 보내서 먹을 것을 사오라고 하시더니 우물가에서 앉아 쉬신 것, 그것은 목적을 위하여서 그러셨다라는 거예요. 여인을 만나는 것이죠. 여인을 기다리셨어요. 그리고 만나서 대화를 하기 시작하는데 어떤 대화의 물꼬를 어떻게 트냐면 물 좀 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목마르니까 물 좀 달라. 근데 이게 사실 그냥 평범한 말 같은데 이게 평범한 말이 아니에요. 왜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유대인과 사마리아 인간의 관계, 그리고 남녀 간의 성차별과 내외가 매우 심했던 시대에 남자가 여자한테 물을 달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파격적인 행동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사마리아인 여인 입장에서는 너무 놀랍고 당황스러운 거예요. 아, 이 사람이 나를 희롱하려고 하는 것인가? 이 사람 유대인인데, 유대인 남자인데 왜 사마리아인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가?
그래서 이 여인이 매우 퉁명스럽게 예수님께 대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줍니다. 자, 여기까지 과정을 한번 3절부터 9절까지 제가 볼게요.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즉 이스라엘 지역에서도 유대는 남쪽을 지역을 뜻합니다. 남쪽 지역. 그러니까 예루살렘이고 뭐 베들레헴이고 이런 지역. 남쪽 지역에서 예수님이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역으로 가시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마리아가 있었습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자, 제가 설명드렸던 것이 여기에 딱 담겨져 있죠. 그런데 특이한 거, 6시에 여인이 예수님이 거기 갔을 때 6시쯤 되었더라. 그러니까 이제 6시가 좀 지났을 때 만났다라는 거예요. 이 6시는 우리의 6시가 아니라 이 당시에 이 지역에서 사용하던 시간이 6시예요. 우리로 치면은 여기에 6을 더하면 됩니다. 12시. 정오예요, 정오. 정오쯤에 예수님이 우물 곁에 계실 때 사마리아 여인이 왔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여기 계신 것도 희한하지만 이 여자가 정오쯤에 물을 기르러 우물에 왔다라는 것도 희한한 일이에요. 왜냐? 이 지역이 매우 일교차가 큽니다. 그래서 해가 지고 특히나 새벽 이럴 때는 매우 추운 지역이지만 해가 뜨고 이제 중천에 떠 있을 때는 매우 덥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대에는 사람들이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활동하는 시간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근데 활동하지 않는, 남들은 다 활동하지 않는 시간에 여인이 우물로 왔다. 뭐 급한 일 때문에 물을 급하게 떠야 돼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이것은 이 여인이 사람들을 피하기 위해 이 시간을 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럼 왜 이 여인이 그 시간을 택했는가? 이건 이제 뒤에 가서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하시니까 여자가 싫은 티를 팍팍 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씀을 이어가세요. 이후로 오가는 대화가 크게 세 가지에 대한 주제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세 가지 주제를 통해서 이 여인이 그전에 가지고 있었던 자신의 삶의 가장 기본적인 삶의 방식이라든가 자신의 사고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완전히 바뀌는 계기가 되는 것이에요. 이 세 가지의 대화가 여인의 인생을 바꾸게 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여인의 변화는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일부러 찾아가셔서 굳이 만나주셔서 굳이 대화를 통해 이것을 깨닫게 하셨다라는 거.
자, 그럼 어떤 대화가 오갔는가? 세 가지 대화로 첫 번째, 물에 관한 대화예요. 물에 관한 대화. 물에 관한 대화를 하면서 영생을 주시는 분이 누군지를 이야기하십니다. 10절에서 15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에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소서. 자, 예수님께서 물 좀 달라 했을 때 여자가 퉁명스럽게 대답했다고 했어요. 근데 이제 10절을 말씀하시는데 이 10절의 말씀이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 좀 달라고 했을 때 여자가 당신 유대인이고 남자가 왜 나한테 사마리아 여자한테 물 달라고 합니까? 라고 퉁명스럽게 쳤으면은 그 다음에 당연히 나와야 될 자연스러운 건 뭐냐? 내가 목이 마르니까 그릇도 없고 하니까 좀 물 한번 좀 떠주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자연스러운 대화의 흐름인데 엉뚱한 이야기가 나와요. 무슨 말이냐? 당신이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내가 누군지를 알면 당신은 나한테 그 하나님의 선물을 구하였을 것이고 내가 그 선물을 당신에게 줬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 선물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다라고 얘기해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선물인 영생을 주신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여인이 그걸 딱 처음에 듣고 알아들었을까요? 뭔 소린가 싶었어요. 그 여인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선물은 뭐냐면 지금 물을 뜨러 와 있는 그 우물이에요. 야곱의 우물. 이 우물 때문에 나와 그리고 그 자신의 마을 사람들이 다 삶을 영위할 수 있었습니다. 이걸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신의 처지 때문에라도 지금 정오에 물을 뜨러 힘들게 왔는데 예수님이 뜬금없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웃긴 거죠, 처음에는. 그래서 당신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선물인 이 우물에서 물을 떠올 수 있는 그릇도 없고 이 우물도 이렇게 깊은데 나한테 어떤 생수를 주시려고 합니까? 좋은 의도로 한 얘기가 아니에요. 비아냥된 거죠. 나한테 뭘 떠줄 수 있어요?
예수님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선물은 이 우물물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생하도록 하는 샘물이다. 딱 나오죠. 하나님의 선물은 영생이다. 그 선물을 전달하시는 분은 예수님이다. 그러므로 인간은 그 예수님께 가서 그 선물을 구해야 된다. 그러면 예수님이 그 선물을 주신다. 우리 구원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을 준비하셨고 그 선물을 주시려 할 때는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선물을 전달하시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선물을 받아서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여인은 당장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죠? 이 말씀 어떻게 이해해요? 하지만 분명한 게 있어요. 여인이 하나님 나라의 선물인 영생을 주시는 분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을 것이고 이 위대한 만남을 통해서는 이 여인은 이제까지 살기 위해서 매일매일 힘든 고통을 감내하는 인생을 살았다면 믿음 이후에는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살려주시는 분의 덕분으로 매일매일을 영생을 소망하는 인생으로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죠. 결과도 다르고 과정도 달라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대화가 이어집니다. 남편에 관한 이야기예요. 남편에. 의존해야 될 분이 누구인가를 이 남편에 관한 대화를 통해 예수님이 알려주십니다. 누구를 의존해야 되는가? 자, 16에서 17절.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자, 아까도 언급했지만 이 여인이 12시에 정오에 물을 기르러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사람들을 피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럼 왜 사람들을 피하냐? 사람들이 이 여인을 싫어했어요. 그럼 왜 싫어하느냐? 이 여인이 그 당시에 사람들이 볼 때에는 품행이 올바르지 않다라는 것이었어요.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어요, 지금. 유대인들은 여인의 결혼을 세 번까지만 인정해줬답니다. 그러니까 세 번 이후로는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은 결혼으로 쳐주질 않아요. 근데 이 여인, 사마리아 사람도 원래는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 유대인과 같은 핏줄이기 때문에 같은 문화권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개념을 생각하면 돼요. 그럼 왜 남편들이 계속 이렇게 많았을까? 가장 합리적인 추론은 남편들이 계속 죽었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 결혼했고 나중에는 그 한계치를 넘어선 것. 아니면 계속 남자가 어떤 이유에서든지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이유가 어땠든지 간에 당시 문화를 고려했을 때에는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이냐. 먼저는 재수없는 여인으로 볼 수도 있죠. 남편이 계속 죽더라. 우리 문화권에서도 그랬잖아요. 신랑 잡아먹는 여자라고 그런 이렇게 여인을 하대하던 시대. 그렇게 했죠. 자, 두 번째, 부정한 여자. 그렇죠? 어쨌든 간에 부정한 여인 혹은 재수없는 여인으로 사람들에게 찍혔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힘들게 이곳으로 왔을 텐데. 그러면서도 왜 이 여인은 굳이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굳이 새로운 남자랑 살지 않아도 홀로 과부로 살면 안 되나? 법적으로 문제가 됐을까요? 꼭 여자는 남자와 결혼해야 된다? 아니에요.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은 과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신약 성경 예수님 시대 때에도 홀로 사는 여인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히려 미덕으로 여겨졌어요. 미덕으로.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게 아무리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미덕이 되고 뭐 정절이 되고 뭐 그런다 할지라도 여인이 이 당시 이 시대에 남편 없이 혼자 산다라고 하는 것은 힘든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요즘 시대에는 남성과 여성의 차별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동등하게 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 여전히 뭐 차별의 흔적은 남아있지만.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성차별은 당연한 것이었어요. 당연한. 사회생활함에 있어서 특히나. 그러면 2000년 전 중동문화권에서는 어땠겠냐라는 거예요. 남자에게 종속된 존재로서 여자를 이해했던 이 시대 속에서 남편 없이 혼자 산다라고 하는 것은 감내해야 될 고통이 어마어마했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성경에서도 보면 제일 약하고 힘든 사람이 누구냐? 고아와 과부다. 그렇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약한 존재, 제일 힘겹게 삶을 살아야 할 존재가 누군가 의지할 존재가 없는 여자 혼자 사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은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었을 거예요. 당연히 법적으로도 남편으로서의 지위, 어떤 인정을 못 받았겠지만 정서적으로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이 여인이 여섯 번째 남자와 사는 것이 행복했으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렇게 자신은 남편이 없습니다라고 대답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사는. 그러니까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맞다. 네 말이 맞다. 네가 이제까지 5명의 남자와 살았었지만 여섯 번째 남자도 네가 의지할 대상 아니야. 앞으로 이 여인이 의지할 대상은 누굴까요? 누구를 의지하면서 살아야 되나? 앞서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는 분, 영생을 주시는 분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 대신 주님이 누가 되느냐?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인이 여기까지 들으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이 좀 생긴 것 같아요. 나의 처지에 대해서 잘 아시는구나. 그러면 이 신뢰와 확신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는 이 대화 속에서 여인이 이제 세 번째는 적극적으로 자신이 먼저 예수님께 말을 겁니다. 그리고 그 주제는 뭐냐? 건강한 신앙생활, 예배에 관한 거예요. 예배. 세 번째, 예배에 관한 대화를 통해서 진정한 예배가 뭔지를 알게 돼요. 19에서 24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예수님과의 대화가 쭉쭉쭉 이어지면서 여인이 냉소적이고 그리고 소극적이었었는데 오히려 바뀌어요. 그죠? 적극적으로 예수님께 물어보죠. 내가 지금 당신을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줄 수 있는 선지자 같은 아주 뛰어난 분 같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려고 할 때 궁금증이 있는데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그 궁금증이 무엇이냐? 어디서 예배 드리는 예배가 옳으냐라는 거예요. 장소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산과 저 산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은 원래 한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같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러다가 분열왕국 시대에 솔로몬 이후에, 그렇죠? 여로보암, 르호보암 시대에 나눠집니다. 나눠져가지고 각각의 역사를 하다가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각각 멸망을 하고, 그리고 나서도 시간이 수백 년이 흘렀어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이 서로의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있지만 그 신앙생활하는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의 신앙생활은 어디 중심적으로 이루어지냐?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유대인들의 성전은 어디 있느냐? 시온산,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그것이 사실 정통성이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죠? 성소와 지성소고 그 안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과 만나시는 장소였죠. 이 시온산이고. 그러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떻게 예배를 드렸느냐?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성전을 따로 만들었어요. 그리심산에다. 그리심산에 또 하나의 성전을 만들어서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서로 싸우죠. 우리의 성전이 맞다. 자, 이 싸움에 대해서 알고 있던 여인이 물어본 거예요.
내가 이제 온전한 예배 생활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것이 옳습니까? 어떤 곳에서 드리는 예배가 맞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뭐냐면, 자, 20절, 21절, 22절에 예수께서 이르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무슨 말이냐면 원래 정통성 있는 예배는 어디서 드리는 예배였냐면 시온에서, 시온산에 있는 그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사실 엄밀히 따져서 너희들은 엉뚱한 예배를 지금까지 드려온 거야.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제는 이 산도 저 산도 그것이 더 이상 의미가 없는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성전 예배를 벗어난 예배를 받으시는 무엇이 이제 중요한 시대가 되느냐? 예배자가 중요한 시대가 온다. 이 예배자가 중요한 시대를 누가 여셨습니까? 예수님이 여셨죠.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시면서 동시에 지난번 말씀드렸잖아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의 개념, 그리고 성전을 무너뜨려서 이제는 더 이상 성전 중심의 시대가 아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이제 중시하시는 예배의 중심은 장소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그 안에 무엇이 있느냐라고 하는, 이제 그것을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하세요. 23, 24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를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영과 진리. 무엇이냐? 여기서 영과 진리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진리이신 예수님을 뜻해요. 그러니까 예배 드림에 있어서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 중요한 시대가 되느냐? 삼위 하나님이 중요한 시대, 삼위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드려지는 시대가 된 거죠. 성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성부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예배, 거기에 무엇이 있습니까? 성령님의 임재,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는 무엇이 중심되는 예배의 시대가 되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변화된 그분을 의지하는 종과 같은 자들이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높이고 그곳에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성령님의 임재와 충만하심이 같이 있는 것이 바로 온전한 예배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 뿐만 아니라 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시는 시대가 온다. 이게 놀라운 말씀이에요. 예배 패러다임 전체가 완전히 확 바뀌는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이 말씀은 틀림없이 성취됩니다.
있는 그대로. 우리는 더 이상 시온산이나 그리심산에서 예배드리지 않아요. 어디서나 예배드리죠. 어디서나 드리는데 그 어디서나 드리는 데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예배의 핵심은 무엇이냐? 예배의 주인이 예배라고 하는 것 자체를 무엇으로 가득 채워야 되느냐? 바로 삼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영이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게 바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인 것이죠. 우리가 추구해야 될 본질적인 예배예요. 말씀 정리하죠. 오늘 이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 간의 만남은 단순히 한 사람 사마리아 여인만의 그 여인의 인생만을, 그 여인의 생각과 그 모든 것을 패러다임 shift를 일으키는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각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가셨듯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 누구시냐? 하나님의 선물, 영생하는 생물을 주시는 구원자이시다. 예수님 누구시냐? 우리가 다른 어떤 것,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이라던가 돈이나 어떤 권력이나 그런 것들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오직 의지해야 될 분은 그분이시라는 거예요. 의지할 존재. 예수님 누구시냐? 우리에게 분명한 궁극적인 예배를 이전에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분이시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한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궁극적인 패러다임 shift의 얘기예요. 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예수님 믿는 자들로서, 이러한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자들로서 온전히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고, 그리고 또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아까 성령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신다고 했잖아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수많은 믿음의 도약이 계속해서 경험되는 그러한 인생, 그러한 크리스찬으로서의 건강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